우리 애기들이 범백이 이제 다 나왔어요. 셋 다 얼마나 밥을 잘 먹는지 몰라요. 너무 이쁘죠? 범백하고 싸워서 얘들이 이겼는가 봐요. 바이러스가 굉장히 무섭다 그랬는데 저도 아침 저녁으로 잠 못 자고 애기들 간수하느라고 진짜 이 처음 이런 걸 접하니까 저도 많이 놀라고 모르고 하니까 더 겁나더라고요. 근데 약도 잘 받아 먹어주고 자기들이 살려고 하는 게 있어서 이렇게 살아난 것 같아요. 그런데 또 걱정인 거는 지금 얘들이 4개월밖에 안 됐는데 얘가 이제 꼬랑지가 꼬부라진 애가 현석인데 현석이가 남자거든요. 이제 우리 얘는 요놈하고 우리 막둥이, 막둥이는 여자예요. 근데 배가 심상치가 않아요. 얘가 4개월인데 그냥 육안으로 봤을 때는 애기 가진 것 같기도 하고 걱정이네요. 지금 시에다가 얘들 이제 수술을 시켜주려고 지금 신청해 놓은 상태인데 임신이 아니길 바래야죠. 너무 잘 먹어서 어쨌든 보기 좋아요. 애기들이 다시 살아나갖고 먼저 간 하나이한테는 너무 미안하고 제가 잘 몰라서 어떻게 이틀 만에 그렇게 금방 갔더라고요. 무지개 다리 먼저 건넌 얘네 형제 남자애한테는 너무너무 미안해요. 대신에 얘들이 이렇게 활발하게 살아주고 해서 너무 감사하고, 요놈은 아직 우리 막둥이는 감기가 좀 덜 나은 상태예요. 목이 아직도 쉬어있고. 우리 애기는 임신이 아니기를. 얘는 범백 걸렸는데도 뭘 많이 먹긴 먹었거든요. 토하진 않아서 설사만 하고 뭘 굉장히 많이 먹더라고요. 얘 혼자 특이하게 굉장히 많이 먹었었는데 하루하루 틀리게 이렇게 배가 이렇게 불러오네요. 근데 임신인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는데 제가 그냥 육안으로 봤을 때는 아기를 가진 것 같기도 하고 이제 4개월인데 아기를 갖나 싶기도 하고.
어쨌든 우리 애기들이 너무 잘 먹고 해서 이뻐요. 앞으로 쭉 이쁜 모습, 우리 애기들 크는 모습 더 지켜봐 주세요. 응원해 주세요. 목이 아파서 얘는 감기 걸렸는데 범백에 감기까지 와서 목소리가 이래요. 막둥아, 막둥아. 네. 목이 아파. 다 먹었어? 응? 응. 우리 제일 범백 심하게 걸렸던 우리 오빠, 현석이 오빠. 응가하세요. 밥 먹고 응가 눈해요. 너? 네. 네. 응가해. 네, 우리 애기들 예쁘게 자랄 수 있게 응원 많이 해주세요.